어린이 성경 이야기. 예수님을 만난 바울. 사울은 원래 공부도 많이 하고 로마 시민권을 갖고 태어난 아주 좋은 집안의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가두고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국을 다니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는 것이 사울의 직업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울은 사람들과 함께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곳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밝은 빛이 사울 앞에 나타났어요. 사울은 눈을 뜰 수가 없어 두려워하며 물었어요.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사울은 그 자리에서 꼼짝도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눈이 안 보였기 때문에 한 걸음도 걸을 수 없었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은 사울 앞에 나타난 엄청나게 밝은 빛은 보았지만 음성은 들을 수가 없었어요. 앞을 못 보게 된 사울은 하는 수 없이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으로 들어가 3일 동안 앞을 보지 못하고 지냈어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아나니아 선지자가 와서 사울을 위해 기도한 후에야 다시 눈을 뜨게 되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름도 큰 자라는 뜻의 사울에서 작은 자라는 뜻의 바울로 바꾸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에서 오히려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후에 바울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때문에 매를 많이 맞고 감옥에도 갇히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지만 자기가 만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쉬지 않고 전했어요. 나중에는 많은 편지를 써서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도 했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바울의 편지들이에요. 결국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순교를 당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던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예수님을 위해 순교한 바울이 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게 된답니다.